Yeah, taking these chances. They wouldn't give me the answer, so I gotta go out and get it. I'ma hold them off for ransom. This how I planned it. Did it right here where I'm standing. Came from the mud. This is our moment. Moment.
이천이십삼 대학야구 선수들의 마지막 질주 이천이십삼 KUSF 대학야구 U리그 왕중왕전, 이제 사 강 한 장의 티켓을 놓고 두 학교가 맞대결을 펼치겠습니다. 동시에 어, 이 U리그에 데뷔한 이천이십일 년도에 데뷔한 용인예술과학대학교와 부산과학기술대학교의 맞대결이 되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송재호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자, 공교롭게도 두 팀이 팔 강에서 맞대결을 펼칩니다.
그러네요, 진짜.
예, 오늘 펼치게 되겠는데요.
예. 그렇죠.
자, 이 뭐 이 두 팀은 뭐 사 강전도 사 강전이지만 이 경기에서도 모든 것을 걸고
이번 대회에서 그 연장 승부가 많지 않았는데 연장전까지 가면서 힘들게 왔죠.
네. 이제 연장전 가는 행운에서 올라왔고요.
네. 저 칠십. 예.
자, 부산과학기술대학교 그리고 아, 지금 용인과학예술과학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뭐 김범수 선수가 자, 라인업입니다. 어, 부산과기대 타순으로 이름을 올렸습니다. 용인예술과학대학교 최윤석, 이선우
나온 최훈석 선수가 얼마만큼의 역할을 해주느냐.
풀카운트 승부
아하.
높았어요.
네.
자, 이번엔 결국 번트를 댔습니다.
어.
자, 빨랐던 타구였습니다만 주자는 그대로 놔두고요. 다시 한번 잡아냈습니다.
지금은 일루주자 이 이정민 선수가 리...
자, 투수로서는 거슬리죠.
아, 그럼요.
예. 자, 삼 루 떨궈 놓고 일 루에 던집니다. 일 루에서 아웃이에요.
네.
김대현 삼 루 땅볼. 풀카운트 떨어지는 볼.
아.
볼넷이에요.
자, 변화구로 유인할 때 말씀드린 것처럼 부산 과기대타
주자 일, 이 루에서 투투 피치.
어,
자, 이 루 정면 원바운드 된 거 일 회 포스아웃. 잔루 일 루와 이 루 부산과학기술대학교의 일 회 용인예술과학대학교의 공격으로 이어가겠습니다. 타순입니다.
마운드의 부담을 줄여줘야 되겠죠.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경기 전부터 그러니까 좀 일 번 타자로서 역할을 확실히 해낸 거죠.
네. 예.
어.
초구 공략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이 루. 그러나 중견수가 처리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고요. 삼진이 좀 많았습니다. 세 개의 삼진이 있었습니다.
오.
자, 이번 타구 잘 맞았어요. 좌익수 쪽 키를 넘깁니다. 자, 원바운드로 펜스 맞췄고요. 이 루까지, 이 루까지 갈 수 있습니다.
야, 지금 양 팀의 타자들의 타석에서 임하는 모습이 정확히 반대예요.
<laughs> 예.
용인
부산과학기술대학교 타석엔 박인우 삼 번 타자입니다.
스트라이크 아웃 루킹 삼진.
아. 자, 본인에게는 멀리 느껴질 수밖에 없는 코스지만은 지금 보더라인 피치가 됐어요. 네.
네, 자, 많이 개선이 되면서 선수들이 뛸 수 있는 환경도 조금씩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네.
자, 높게 바운드 된 볼. 자, 일 루가 비어 있는데요. 일 루 베이스 커버. 어, 놓칩니다. 놓칩니다.
오!
자, 주자 홈으로 홈으로 들어왔어요. 선취 득점을 만들어내는 용인예술과학대학교입니다.
지금은 바운드가 컸기 때문에 사실은 제가 볼 때 만약에 공을 포구를 했더라도 주자, 타자주 잡기가 쉽지 않았는데 그나마 빠지면서
네. 네. 이 타격할 때는 이 보호대를 좀 빼고 타격을 하네요.
아무래도 이제 오, 걸렸네요.
네. 어, 걸렸어요. 걸렸어요. 아, 여기서 박동현 선수가 런아웃에 걸리고 말았습니다.
아하.
그리고 아웃되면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가 채워지는군요.
네.
또 송민재로 이어지겠습니다.
음. 네.
빠져나가네요. 삼 유간 빠지는 안타. 선두타자 일 회에 이어서 이 회도 출루하는 이거 타격 이 루 잡았어요. 이 루에 포스아웃 일 루까지 아웃입니다.
아.
사 육 삼의 병살 플라이. 용인예술과학대학교 실점 없이 이닝을 종료시켰습니다. 이 회 말로 이제 이어가겠습니다. 용인예술과학대학교 분위기가 끌어오르고 있네요. 목동야구장입니다. 이규민 선수가 초구를 받아치면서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용인예술과학대학교 분위기 좋은데요?
예, 말씀드린 것처럼 경기 초반의 흐름은 지금 용인 예술대 쪽이에요, 확실히.
예.
그리고 지금 공격적인 글쎄요, 그거를. 그러니까 거의 마술과 같습니다.
와.
던지고 왼손에 글러브 끼고, 오!
예. 자, 작전이 통하나요? 일 루에선 아웃입니다.
아. 야, 그래요.
네.
예. 그렇게 탄탄한 수비를 하던 팀이었었는데, 예, 아하.
네. 돌아갔죠?
예, 지금 변화구로 생각했는지 타이밍 완전히 늦었네요.
삼진입니다. 네. 허원준 팔 번 타자 스윙 삼진.
아, 예.
연속 탈삼진 임정영 선수가 만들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자, 시간 이십사 분하고 네.
아, 같은 날 하셨구나.
네.
예.
두 시간 반 주무시고 이 경기 중계하러 오셨습니다.
네, 오호.
자, 이 최민규 선수 볼넷으로 나갔어요.
네.
네.
<laughs>
자, 그걸 이어갈지.
오!
어, 볼이 빠집니다.
어허.
자, 견제를 했는데 이 볼이 빠지고 말았어요.
아하.
자, 최민규 이 루까지.
번트예요.
어,
자, 태그아웃.
네. 지금은 <laughs> 예, 있었어요.
아, 맞을 의사가 있었군요. 네, 그게 더 적확한.
예, 예.
<laughs> 땅볼이 나왔습니다. 삼 루 주자.
어, 이거 홈에서 오, 아, 저는 지금 홈에 승부할 줄 알았는데, 네.
아, 일 루에 아웃이에요. 일 대일 동점이 됐습니다. 초구 공략 삼 루수 키를 살짝 넘겼습니다.
아, 예.
김대현 안타. 투아웃 이후에 또 한 번의 주자 안타가 나왔습니다.
그렇죠.
좋습니다.
예.
자, 노현호 투수 왕중왕전 등판 기록이 있어요. 어제 나왔고요.
네.
어, 한 경기 남아서 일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네, 실점이 좀 있었습니다.
자, 최윤석 선수가 조금 더 버텨주길 바랬을 텐데.
김동현 사 번 타자.
오!
자, 빠르게 빠져나가는군요. 자, 빠르게 빠져나가면서 안타가 됐습니다.
아, 지금 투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빠른 볼을 바로 그냥 스트라이크 존으로 꽂아 넣었는데 이 공을 놓치지 않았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 번 타자. 자, 바운드 된 공 뒤로 빠집니다.
오!
자, 모든 주자 한 베이스씩 진루하고 마네요.
아, 이사
투 스트라이크. 다섯 번째 공.
어, 네.
땅볼이에요. 유격수 일 루에 뿌립니다.
네.
아웃이에요. 잔루 이 루와 삼 루. 더 이상 실점 없이 이닝이 가져가기도 어, 좋을 것 같고요.
맞습니다.
네, 준비가 좀 더 돼서 나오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인 모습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타격 땅볼인데요. 유격수 앞입니다. 최민규 일 루에 아웃이에요.
때문이거든요.
예. 이번엔 자, 땅볼이 됐는데요. 자, 일루수 김대현 선수가 본인이 직접 잡아서 베이스를 밟았습니다. 두 번째 타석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입니다. 자, 기습번트 삼 루 쪽.
오.
자, 성공이에요. 기습번트 성공하는 김종윤입니다.
자, 빠르게 대시를 했습니다만은 이제 서두르다 보니까 이제 맨손 캐치를 하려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그립이 손에 한 번에 잘 잡히질 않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직전 타석 본인 리듬이 흐트러지지 않는 선에서 그렇게 해야 되죠.
그럼요.
주자 뜁니다.
예.
일 호의 공성공.
아이고.
자, 볼이 볼을 놓치고 말았네요.
지금 슬라이딩이 레그 퍼스트.
이장민 선수.
근데 좀 그렇죠.
풀카운트.
여기서 뭐 커브 컨트롤 자신 있으면은 커브 떨어뜨려도 괜찮아요. 왜냐면 이제 박인우 선수도 이제 빠른 볼에 지금 노릴 수 있는 상황이 돼버렸잖아요.
네. 자, 임종영의 선택은 어떤 걸까요? 떨어지는 볼 참네요.
아, 너무 낮아요. 슬라이더 선택했는데 떠, 손을 떠나면서부터 워낙 낮게 형성이 되니까 쉽게 골라낼 수가 있었어요.
네. 네. 자, 볼넷으로 박인우 선수가 올라왔습니다. 자, 사 점 오공의 평균 자책점. 어제 실점이 있었습니다. 실점 이전 자책점 한 점.
네.
네, 기록했던 정원호, 장원호 두 번째 투수입니다.
달릴 수 있는 사 번 타자 박동현.
네. 스피드가 있어요.
투 앤 투 밀어쳤는데요.
어.
삼 루 정면이었네요.
야.
자, 김성도가 잡고 직접 베이스를 밟았습니다.
네.
잔루 일 루와 이 루 득점 없이 삼 회 말 용인예술과학대학교의 공격이 마무리됩니다. 이 경기는 삼 두 노현우입니다. 아, 변화구 말을, 말을 안 듣네요.
아.
최범준 볼넷으로 걸어 나갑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아마 포수로서도 좀,
자, 칠 번 김성도입니다. 자, 작전 성공이에요.
어, 네.
일 루자가 스타트 끊었고요. 삼 루까지 무난히 갈 수 있습니다. 오!
Sitting duck, 앉아있는 오리다.
음흠.
그러니까, 어.
아, 이번엔 난타 초구 나왔습니다. 삼 루 주자를 불러들이는 송민재. 부산과기대 역전 성공합니다.
자, 자, 지금 이제 빠른 볼 노리니까 빠른 볼 스트라이크 잡으려고 던지는 공을 부산과기대 타자들이 놓치지 않고 쳐내고 있어요.
네, 더 보태면서 이 대 일 역전을 만들었어요. 야, 볼이 옆으로 흘러요.
어허.
자, 이 루에 있던 주자 삼 루까지 갑니다.
어, 저는 본인 스스로가 이거를 극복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어.
자, 중견수 쪽 센터 쪽 빠져나가는 안타.
아하.
삼 루자 홈인 이 루자 삼 루에서 멈춥니다. 한 점을 더 추가하는 부산과학기술대학교가 된, 네.
그렇죠.
지금도 번트예요.
어.
빠집니다. 뒤로 빠졌어요. 삼 루자 홈으로 일 루자는 삼 루까지 갑니다.
아, 이게
자, 네.
지금은 글쎄요, 이선우 포수가 조금 잡아줄 수도 있는 공이 아니었을까 싶긴 한데.
네. 자, 이번 타격 잘 맞아 나갔습니다. 뒤로 갑니다. 중견수 뒤로. 중견수 위치를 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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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겨우 잡았어요.
와.
자, 글쎄 삼 루자 홈인 일 루자는 이 루까지 갑니다.
와, 지금 좀 오버런이 돼서, 와, 이거 놓쳤으면 이건 진짜 <laughs> 큰일 날.
네. 예, 용인예술과학대학교.
네, 좋아요.
자, 쳤어요. 삼진.
네.
강태인 삼진입니다. 자, 변화구 스트라이크 한 번 들어간 게 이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그렇죠. 그럼요.
네.
그러니까 속는 거거든.
투수 옆 스쳐 지나갑니다. 유격수 건져 올렸고요. 일 루에서 어, 발이 떨어졌군요.
어, 좋은 수비예요. 발 떨어졌어요. 예.
김대현 선수입니다.
오.
아, 이 루 뛰는데요.
아, 이건 파-, 어, 이건, 아, 이건 뭐죠?
어, 이게 또 빠지고 맙니다.
아.
아쉬운 송구가 나오고 있는 높게 뜹니다. 자, 유격수 박인우가 이동합니다. 어, 중견수에게 양보.
네.
배한준이 잡아냈습니다. 자, 길고 길었던 사 회 초.
어, 좋겠네요.
예. 예.
예.
땅볼이에요.
어, 예.
빠져나갑니다. 이규민 선두타자 안타. 용인예술과학대학교도 <laughs> 김대용 코치 유니폼을 입고 나왔다고 합니다.
네. <laughs> 예.
아, 높게 떴어요. 내야 벗어날 수 없습니다. 김성도가 처리합니다. 원아웃. 이선우 내야 플라이입니다.
어, 충분히 지금 던질 타이밍이고요. 아,
장원호, 자, 타격 일 루 강습인데요. 이 루에 던집니다. 일 회 포스아웃 일 루에선 세이프입니다.
아, 예, 예.
자, 일 루 땅볼 김대현 일 루수가 잘 처리하면서 선행주자 아웃시켰습니다.
오!
높아요. 많이 높아요. 자, 일 루 주자는 이 루까지 갈 수 있습니다.
지금은 너무 강하게 던져야겠다고 생각하니까 어깨에 힘이 들어가서 공이 그냥 손에서 일찍 빠지고
네. 원볼 투 스트라이크. 타자에겐 결코 유리하지 않은 상황.
이거죠.
스윙 삼진, 결국 변화구에 방망이가 돌아가고 말았습니다.
네.
잔루 이 루 득점 마운드에 올렸습니다. 초구 공략 땅볼이에요. 어, 놓쳤어요.
오!
이 주자 뛰죠.
아,
이 루에 공성구. 이 루에서 아, 세이프 선언됐어요.
아, 네.
자, 이 루심이 끝까지 확인을 좀 했습니다.
네. 모든 사람은 공에서 눈이 떨어지면 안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네. 잘 맞은 타구 센터 쪽. 그러나 중견수 쫓아갑니다. 오, 잡았어요.
우와!
잡아냅니다. 배한준 슈퍼 캐치.
야, 저는 이거 우중간 완전히 빠지는 거로 봤거든요.
야, 네. 그러니까요.
오.
배한준 선수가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
야, 이거
자, 이번에도 멀리 뻗어나가는데요. 아, 멀리 뻗지 못하는군요.
네, 먹혔어요.
빗맞은 타구. 예, 중견수 방면의 안타, 주자를 불러드립니다.
참 이런 거 보면 야구 묘하죠. 아까 그 잘 맞은 타구는 <laughs> 호수비였습니다만 잡히고 이게 먹힌 타구는 또 안타가 되고요.
예. 육 대 일이 됐고요. 김성도 선수가 일 타점 안타가 됐습니다.
네,
부산과학기술대학교가 공격 시간을 더 길게 가져가기 때문에 예, 더 마음이 좀 급해질 것 같습니다.
그렇죠.
주자 뛰죠. 일 회의 공성구 일 회에서 이번엔 아, 이번에도 세이프네요.
네.
일 루를 훔쳐내는 김성도 선수였습니다. 삼 구입니다. 변화구 받아쳤고요. 삼 루가 빠지는 안타가 됩니다.
음.
자, 이 루자 삼 루까지, 일 루자 이 루까지.
아,
자, 강하게 휘둘렀습니다. 멀리 날아갑니다.
오.
이 타구 뒤로 담장 앞에서 잡힙니다.
아!
담장 앞에서 잡혔어요. 야, 삼 루자는 태그업 홈을 밟습니다.
이경민 선수가 어, 이거 펀치력이 있네요.
예.
지금도 전 넘어가는 줄 알았어요.
본인도 넘어간다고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네.
자, 그러나 김종윤 좌익수가 끝까지 쫓아가서요.
네, 저건 집중력의 문제거든요.
예.
풀카운트. 빠지네요.
아하.
밀어내기.
아.
김대현 선수 볼넷으로 걸어나가면서 한 점을 더 추가하는 부산과학기술대학교입니다.
예.
스코어 팔 대 일, 이제 콜드게임 범위로 들어갑니다.
예.
던졌어요. 예.
아, 좋네요.
스윙 삼진.
네.
김동현은 삼진으로 물러나면서 길었던 부산과기대학교의 공격, 그리고 어, 찾아가야 되겠습니다. 저희 중계 보고 계시네요.
<laughs> 그러시네요.
네. 자, 선두타자 초공략 삼 루 깊어요.
어, 깊어요, 깊어요.
일 루. 네, 살았죠.
네.
선두타자 출루하는 이견. 네 안타입니다. 자, 방망이 부러졌고요. 삼 루 잡아서 일 회 포스아웃 일 루 아웃이에요.
아. 배현, 배현주 선수가 나름 잘 밀어쳤는데 이게 삼 루수 정면으로 가니까 분명히 김재균 선수인데 그 앞에서 좀 주자가 지워졌잖아요.
오 사 삼의 병살타. 예, 그렇죠. 지금도 땅볼 유격수 런닝스로 일 루에 아웃입니다.
네.
네, 어, 신장이 상당히 좋습니다. 백구십 센티미터, 네, 팔십사 킬로그램의 선수고요.
오. 네.
장안고등학교를 졸업했고
네. 음.
삼 루 강습 페어예요.
오.
삼 루 강습으로 일 루에 나가면 안타로 기록이 되는군요.
아, 타구가 워낙 빨랐어요.
예, 삼 루 강습 안타.
네. 만만치 않은 팀들과 주 예선에서도 거기서도 또 상위권 이 위까지 올랐던 팀이니까 정말 뭐 최영필 감독도 선수들 자랑스러울 만하고요.
예, 네, 할 수 있는 건 백이십 퍼센트 쏟고 여기까지 왔어요.
네. 그럼요.
자, 김현영 선수는 볼넷으로 걸어나갑니다. 대학 선수들은 그런 모습을 한 해 한 해 다른 모습들 보는 매력이 또 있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아, 좋습니다.
네. 자, 삼 루 훔쳐내네요.
네.
투 앤 투. 투수 잡았습니다.
어.
이 루, 오!
아!
여기서 볼이 빠지고 말았군요. 삼 루자 오민.
아.
자, 일 루자는 이 루에서 살아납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렇잖아요. 어, 또 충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아, 저희 동계훈련을 좀 잘했으면 좋겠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아, 이번에 잘 맞은 타구예요.
네네. 어,
좌익수 쪽 잡아냅니다.
잡았어요. 어.
또 한 번 김종윤 좋은 수비를 보여줍니다.
지금은 워낙 이제 빠른 타구였기 때문에 정말 딱 하는 순간에 스타트가 이루어졌어야 됐는데요. 스타트가 좋아.
네, 자, 풀카운트.
어우, 몸에 맞는군요.
오, 예.
자, 강태인 선수 못 맞는 볼 일루 걸어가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또 루상의 주자가 꽉 차게 됩니다.
그러네요.
네.
던져도 좋긴 한데요.
네. 자, 땅볼이 나왔어요. 유격수 일 루에 던집니다.
네.
쓰리아웃. 자, 육 회 초 부산과학기술대학교 공격이 마감이 됐습니다. 그러나 두 점을 더 보태면서 점수. 스트라이크 아웃 삼진.
어, 어, 향후의 모습도 기대해 볼 수 있고요.
예. 원볼 투 스트라이크. 유격수 쪽. 최민규가 잡아서 일 루에 뿌립니다.
네.
투아웃입니다.
투온.
네.
네.
자, 그런 투혼들이 예, 이 앞으로 이 팀을 더 멋지게 만들어줄 거예요. 라인 드라이브 점프 캐치 김대현 선수가 처리해내면서 이닝을 지워버립니다.
와. 네.
하지 않으면 어, 콜드게임이 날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음.
자, 일루수 잘 건져 올렸어요.
어, 아.
베이스 커버. 송구가 나빴어요.
지금 뛰어 들어오는 선수기 때문에 사실은 좀 높게 던졌어야 되는.
박정훈 선수가 예.
어.
이거 타격 오른쪽 우익수 쪽입니다. 우익수가 잡을 수 있습니다.
잘 밀었는데 지금 백끝에 맞았기 때문에 공이 뻗지를 못했어요.
네. 초구부터 공략. 자, 이번에는 코스가 좋은데요. 그러나 김종윤이 있었습니다.
아.
김종윤 처리해내면서 세 번째 아웃카운트. 쓰리아웃. 이렇게 부산과기대의 칠 회 초 공격은 마무리.
네.
자, 최원석 선수는 또 어, 경험이 많고요.
그렇죠. 자, 용인예술대가 지금 홀드게임을 면하려면, 어,
예. 자, 깊어요. 자, 리버스로 던져봤습니다만 주자 일 루에서 살았습니다.
네. 음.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
네, 삼진이에요.
네, 빠른 볼 보여주다가 마지막 순간에 변화구 던지니까, 아, 그럼요.
잘할 겁니다. 네.
많은 투구수 던지지 않길 원할 거고요.
자, 그러나 잘 맞은 타구.
오,
좌익수 방면 안타를 만들어냅니다. 주자 일, 이 루. 자, 용인예술과학대학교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해주네요.
네. 아, 그리고
원아웃 주자 일, 이 루 상황. 일 번 배한준인데요. 풀카운트 투수에게 유리합니다. 떨어지는 볼 방망이 나갑니다.
아, 예.
삼진으로 물러나는 배한준. 투아웃이 됐습니다.
참기 어렵게 던지네요. 예.
네.
그러니까 빠른 볼로 볼 카운트.
네.
네.
스윙 스트라이크 아웃. 자, 연속 삼진. 이렇게 이 경기가 마무리됩니다. 부산과학기술대학교가 용인예술과학대학교를 물리치고 처음으로 사 강을 밟게 됩니다.
네, 뭐 최영필 감독 정말 뭐 부족한 선수에도 최선을 다했고요. 뭐 일단은 뭐 첫 출전한 왕중왕전에서 그래도 팔 강까지 오르는, 아, 또 소득을 거뒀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